안녕하세요. 캐나다의 주요 소식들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둥지티비 일 분 뉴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이 다시 활발해지는 팬데믹 이 차 사태가 발생되면서 캐나다는 국경 폐쇄와 입국 금지 조치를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까지 연장하였습니다. 이 정책은 캐나다의 비자와 permit이 없는 외국인들의 입국을 임시적으로 제한한다는 내용인데요. 그렇다면 현재 어떤 조건이 있어야 캐나다에 입국이 가능한 걸까요? 오늘 일 분 뉴스에서 캐나다 입국 제한 예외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캐나다에 permit이 없이 입국할 수 있는 이른바 입국 제외 예외 대상자입니다. 현재까지 업데이트된 내용으로는 캐나다 영주권자와 시민권자는 제약 없이 입국이 가능하며 캐나다 영주권자 혹은 시민권자의 배우자 및 사실혼자 그리고 직계가족들도 입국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부로 캐나다 시민권자와 영주권자의 가족 구성원 가운데 일 년 이상 교제 관계를 이어온 연인의 경우도 입국이 가능해졌는데요. 이로 인해 입국 대상자의 폭이 넓어진 것으로 확인됩니다. 만약 비영주권자와 시민권자의, 즉 permit 소지자의 직계가족 및 배우자가 입국을 원하는 경우엔 캐나다 정부의 서면 승인을 받아야 입국이 가능합니다. 해당 이메일 주소를 통해 서면 승인 요청 이메일을 보내거나 가까운 캐나다 대사관 또는 영사관에 연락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캐나다 permit 소지자 중 입국 예외에 해당되는 조건입니다. 현재 캐나다는 유효한 permit을 소지한 경우 특정 조건을 충족한다면 입국이 가능합니다. 이 permit은 study permit, work permit, 그리고 피알카드 소지자가 해당되겠습니다. 먼저 학생 비자를 소지한 유학생들의 입국의 경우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입국 제한 조치가 완화되면서 입학할 학교의 디엘아이 승인을 받았다면 입국이 가능해졌습니다. 디엘아이란 Designated Learning Institution의 약자로 지정된 학습기관을 가리키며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한 적정 프로토콜을 수립한 학교가 받을 수 있는 정부 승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디엘아이 승인된 학교 리스트는 이민국 홈페이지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더불어 입국 심사 시 학교 수업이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며 정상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것으로 증명해야 문제없이 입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work permit, 즉 취업비자를 소지한 임시 근로자입니다. 워킹 홀리데이나 피지더블유피 그리고 엘엠아이를 통한 closed work permit을 소지한 임시 근로자의 경우 유효한 work permit과 함께 캐나다 고용주로부터 받은 job offer가 있어야 입국이 가능합니다. 캐나다 내의 실업률이 높아지면서 구직을 마친 근로자만이 입국을 가능할 수 있게 조치한 것인데요. 이 job offer의 경우 현재 고용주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 업체를 임시적으로 폐쇄 조치하거나 직원들이 layoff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된다면 입국이 불가능해지니 입국 전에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알카드 소지자, 즉 영주권자입니다. 영주권자의 경우 특별한 제약 없이 입국이 가능하지만 피알카드의 기간이 만료된 경우에는 먼저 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입국이 가능해집니다.
이 승인은 캐나다 이민국 웹사이트의 웹 form으로 접수를 통해 진행할 수 있으며 PR 만료 날짜와 입국 사유 등의 설명을 작성하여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이 조건에 충족한 입국자는 캐나다 입국 시 예외 없이 십사 일의 자가격리 계획서와 PCR 코로나 음성 결과서를 필수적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해당 입국 규정들은 상황에 따라서 정부의 사전 공지 없이 변경될 수 있으며 입국을 준비하신다면 사전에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입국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둥지티비 일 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